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오늘 이재명 대통령은 현충일 추념식에 참석해서 초계기 추락사로 순직한 고 박진우 중령의 유족 등을 위로했습니다. 유가족은 오열했고 이후 이동 과정에서 김혜경 여사가 눈물을 훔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여기에 시민들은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는 영부인을 참 오랜만에 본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추념식에는 이종찬 광복회장도 참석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윤석열이 삭감한 광복회 예산을 원상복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원상복구, 정말 가슴 뛰는 워딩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추념식이 끝나고 동작구 사당동에 있는 남성 사계시장을 이십삼 분간 방문했습니다. 자, 이것을 전하고 있는 기사는 이렇습니다. 추념식 행사를 마치고 관저로 돌아가던 중에 관저에 아무것도 없다며 즉석에서 시장 방문을 결정했다. 이 대통령은 시장에서 만두, 건어물, 반찬집 등을 들러 물품을 샀고 시장을 보러 온 주민들과 악수를 하기도 했다. 이번 일정은 언론에 공지되지 않았다. 현장에 있었던 시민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경호원들이 굉장히 친절해 놀랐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직접 구입한 물품을 담은 비닐봉투를 들고 다니는 소탈한 모습도 포착되었습니다. 정말 장을 보러 나온 것입니다. 예, 어제 한남동 관저로 이사를 했는데 이사한 집에 먹을 게 없어서 행사 장소와 가까운 시장에 들러서 반찬, 과일 등을 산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대민 접촉이다, 민생 탐방이다, 열린 경호, 낮은 경호를 강조하려 했다, 뭐 지역화폐를 썼기 때문에 정책 홍보다, 이렇게 의미를 부여할 수도 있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그냥 장 보러 나온 겁니다. 제가 대통령이지만 뭐 사는 게 다 똑같아요 <laughs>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대법관 증원 추진에 미국 시민들의 극찬이 나왔습니다. 자, 이 반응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개 미국 민주당 지지자로 보이고 바이든이 못한 것을 이재명이 했다는 겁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대법관을 열네 명에서 삼십 명으로 늘리는 법안을 추진 중이라는 기사를 공유하면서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바이든이 못했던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즉, 상대방이 쿠데타를 시도했다가 실패하면 더 이상 그들의 의견엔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 유권자들은 우리 유권자들이 모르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상대가 쿠데타를 시도했다가 실패하면 사 년 후에 그 사람들이 다시는 권력을 잡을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민주공화국이 쿠데타 시도에 대응하고 있다고요? 완전히 비겁하거나 약하거나 무능한 게 아니라고요? 세상엔 이 일에서 교훈을 얻는 사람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주도한 의회 폭동 사태는 분명 쿠데타인데 우리의 민주적 시스템은 비겁하거나 약하거나 무능해서 그걸 제대로 응징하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그 시스템 자체를 손봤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교훈을 얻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맙소사, 그는 정말 에프디알인가 보네. 자, 여기서 에프디알은 미국 역대 대통령 중 링컨 다음으로 존경받고 있는 프랭클린 루즈벨트를 말합니다. 그는 에프디알의 실패에서 교훈을 얻었고 즉시 법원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일하는 거장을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정말로 에프디알의 정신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계엄령 쿠데타 시도를 막기 위해 군인들을 밀치고 담벼락을 넘는 의원들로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우리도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지금 민주당원들은 타코를 팔고 있다. 새로 환생한 에프디알 좋아요. 다만 그가 한국인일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을 뿐이에요. 자, 이재명은 환생한 루즈벨트다. 와, 최고의 극찬이죠. 에프디알이라면 자랑스러워했을 겁니다. 안타깝게도 미국 민주당은 평범함과 현상 유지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쿠데타를 시도한 후에 해야 할 올바른 일이다. 미국은 이걸 카피해야 하고 난 진지하다. 자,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트럼프의 미국 의회 폭동이나 우리의 십이삼 계엄 국회 난입이나 그 본질은 모두 쿠데타라는 거죠. 미국 민주당 지지자들은 바이든이 권력을 잡았을 때 민주공화국 시스템을 운운하면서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나약하게 대응해서 트럼프의 쿠데타를 제대로 응징 못해 여기까지 흘러왔다. 그런데 한국의 이재명은 우리가 존경하는 루즈벨트처럼 그 시스템을 바꿔내서 쿠데타를 응징하려 한다. 같은 민주공화국인데 바이든은 못하고 이재명은 한다. 우린 뭐냐? 한국 부럽다. 이거죠. 자, 이거는 반 트럼프 진영에 서 있는 미국 시민들의 집단 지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극찬 중 핵심은 이거죠. A master at work. 일하는 거장. 전 세계 누구나 대통령이 일하는 것에 열망합니다. 그리고 현재 외신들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권위 있는 일간지 파이낸셜 타임즈는 유월 사일자 보도에서 이재명 후보의 승리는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서 극우적 통치 시도에 대한 국민의 명확한 거부를 의미한다. 그리고 독일의 시사주간지 슈피겔도 사일자 보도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반대파를 공산주의자로 모는 극우주의 전략은 실패했다. 그 실패는 폭력이 아닌 헌법과 선거라는 민주적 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에이피통신도 사일자 보도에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지난 반년간 사회적 분열이 더욱 심화됐지만 한국 민주주의가 지닌 근본적인 강인함이 드러났다. 화요일의 투표와 수요일의 취임식은 보다 정상적인 민주주의로의 복귀를 알리는 신호다. 이번 위기 자체가 한국의 헌정질서가 지닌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미국이고 이탈리아고 독일이고 프랑스고 전 세계가 극우 정치 세력이 집권하거나 집권 턱밑까지 올라와 있는데 한국만이 그 극우 세력을 밀어내고 이겨냈다는 겁니다. 그것도 평화적으로. 그래서 부럽다, 배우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처럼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은 민주주의 복원을 열망하는 세계인들에게 희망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국의 극우 내란 세력은 사십일 퍼센트를 득표하며 우리의 자존심을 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걸 회광 반조 현상으로 치부해버리고 싶지만 현 이공삼공 남성, 현 십 대들의 극우화된 상태를 보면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이들을 당장 설득하기도 어렵다고 봅니다. 그들의 주된 소통 방식은 맥락, 탈락이기 때문입니다. 일, 이 번이 싫어서 이준석을 뽑았다는 이공삼공 남성의 변을 들어보면 그들은 맥락을 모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숏폼, 릴스 세 줄 넘으면 읽지 않는 이 세대들에게 그 맥락을 알려줄 수도 없습니다. 해결 방법은 대통령 이재명이 합니다. 과로 리스크가 걱정되기도 하지만 워크홀릭 이재명은 이미 온라인을 뒤덮고 있고 이재명이 이렇게 일을 잘할 줄 몰랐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이재명 랠리로 난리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통령 소식은 휴대폰 알림창을 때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몰아치고 쉼없이 때릴 겁니다. 현재 커뮤니티에는 이런 짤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육 개월 미리 체험하기, 네, 부재로 경기도지사 육 개월. 그러니까 경기도지사 취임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많은 일들을 했다. 그래서 앞으로 대통령 취임 육 개월 동안 이런 일들이 똑같이 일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자, 보기만 해도 숨이 막힌데 이건 육 개월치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 중 현재 가장 반응이 뜨거운 게 바로 세금 체납 정리입니다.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었지만 이미 대선 공약집과 이재명 후보의 발언을 보면 강남 지역에 주로 몰린 백조 원 넘는 세금 체납분을 정리해서 에이아이 분야 등에 투자할 계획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자 세정일보의 관련 기사를 보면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성남시장부터 경기도지사까지 체납 정리를 추진한 노력과 성과는 대단했다. 성남시장 시절부터 엄청난 체납액을 정리했다. 그렇다고 막무가내로 한 게 아니라 못 사는 사람은 유예하고 일자리 소개해주고 좀 사는 사람들은 강하게 하고 잘 사는 사람들은 가혹하게 했다. 그렇게 공감 세정으로 경기도지사 시절에 매년 사천억 원씩 정리했다. 이제 대통령이 됐으니 강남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조지면 백조를 땡길 수 있다. <laughs> 이걸로 미래의 먹거리를 만들자는 거죠. 자, 기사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이제 대통령으로 조세정의 실현을 체납 정리로 보는 이재명 대통령의 국세청에 대한 요구에 국세청은 어떤 획기적인 방법과 남다른 노력으로 성과를 보일지 궁금하다. 자, 여기까지가 이 한 줄에 해당하는 거고요. 이런 걸 이렇게 많이 쉼없이 몰아친다는 거고요.
이것도 육 개월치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laughs> 죽었어. 다들 죽었어. 언론은 따라가기 바빠서 네거티브 할 시간도 없고, 사람들은 이재명이 어떻게 때려잡나 이거 재밌다고 넷플 같은 거 안 봅니다. 이재명이 미친 듯이 치고 나가자 지지자들도 미친 듯이 따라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현재 여초 카페는 십 대들 극우와 맞겠다고 인스타 정화 작업에 나섰고, 최근 김혜경 여사를 꼬집는 엠비엔 기자를 조져서 결국 사과를 받아냈습니다. 그것도 정확히 사과 안 했다고 끝까지 조지고 있습니다. 과거 노무현은 지지자들의 외면 속에서 우공이산했다면 이재명 대통령은 지지자들의 호응 속에서 폭풍 질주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맥락 탈락도 극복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 년을 즐겁게 달리다 보면 세계 최고의 K민주주의가 완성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마치겠습니다.